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 정절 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주행 퍼포먼스 면에서도 정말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는 차량과 함께 연비 효율성까지 뛰어나고요. 그리고 이런 승차감까지도 정말 모두 다 갖춘 독일 3사 대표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바로 BMW의 5 시리즈 차량이고 2천만원 중반으로도 이 G바디 5 시리즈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게 돼서 준비를 했고요. 먼저 간단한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까지 하나도 없는 5 시리즈 520d M 스포츠팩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가온오토 정 팀장이 준비한 금액 2천만원 중반대인데요. 2,670만원. 2,670만원으로 이제는 풀 체인지된 18년형의 이 G바디인 5 시리즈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전체적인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kidney 그릴 전체적인 디자인이 싹 탈바꿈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의 18년형인 만큼 컨디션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헤드램프의 현재 백화현상 전혀 보이는 거 없이 깔끔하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이 kidney 그릴도 원래는 크롬으로 들어가지만 이렇게 또 블랙으로 꾸며놓은 점, 그리고 안쪽에 원래 kidney 그릴은 뚫려 있잖아요. 다 전자식으로 또 개폐 방식이 바뀌어서 이제 차량의 엔진이 열이 올라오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그런 전자 시스템으로 현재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맞아주면은 또 가운데 레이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M 스포츠팩 스페셜 등급인 만큼 smart cruise control, 네, 반자율 주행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뭐 전방감지 센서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 모습을 보더라도 바로 M범퍼, 네, M범퍼까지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휠도 네, M휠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이어 컨디션도 앞쪽에는 한 30-40% 정도, 그리고 뒤쪽 타이어 동일하게 네 짝 다 30-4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올 겨울철쯤에 교체해 주시는 거 권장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 문콕이나 외판 컨디션에서도 너무나 깔끔하죠. 큰 스크래치 보이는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틴팅 컨디션도 완벽한 모습. 그리고 천장 쪽 봐주시면 썬루프 외에 이렇게 또 루프 스킨까지 전 차주분께서 정말 섬세하게 다 꾸며주셨고요. 이어서 이제 뒤쪽으로 쭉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M범퍼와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또 리어 스포일러 다 장착을 해주셨고, 뭐 전체적인 또 디자인 뒤쪽에도 좀 더 5 시리즈답게 웅장한 이런 리어 램프로 탈바꿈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옵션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고, 트렁크도 네, 이렇게 쇼업 상태 상당히 좋은 모습. 그리고 안쪽으로 봐주시면은 지금 공간성에 있어서도 깊이가 정말 상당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골프백도 맘 편히 실을 수 있는 그런 넓은 적재 공간까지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넘어와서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반대쪽과 동일하게 말씀드릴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전 차주분의 섬세함이 뭐냐면 이 문코 그리고 이 손톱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이 손잡이 안쪽으로 해서 PPF까지 다 필름 시공해 놓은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도 옵션은 어떨지 실내 공간과 컨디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외관에서부터 지금까지 시동도 걸어져 있는 상태인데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숙합니다. 네, 뭐 엔진 떨림이라든지 뭐 잡소리 들어간 거 없이 정숙한 이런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지금 시트나 뭐 버튼 까짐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데 뒷자리까지 해서 모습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천장 쪽 바라봐 주시면 이렇게 와이드한, 네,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너머까지 개방이 되는 넓은 썬루프 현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고급스러운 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요, 디스플레이 창도 상당히 와이드해졌는데 장점, 이 풀 체인지 되면서 달라진 점은 이렇게 조거 컨트롤러로 조정이 되면서 또 터치까지 이제 호환이 되게끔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네, 진짜 눈으로 보는 듯한 화질로 깔끔하게 나오고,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핸들과 현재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요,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제는 버튼까지는 걱정할 필요 없는 소재로 지금 미디어 퀵 버튼들, 즐겨찾기 CD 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듀얼 공조 시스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기 다른 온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열선 시트 3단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 일단 이 차량도 신형 칼키로에서 구성된 이 스마트키 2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밑쪽으로 봐주시면 조금 더 인체공학적으로 편리하게 만들어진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전자 파킹, 그리고 이 iDrive 시스템 컨트롤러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도 뭐 군더더기 없는 이런 디자인과 컨디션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볼륨 버튼과 미디어 버튼, 좌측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앞차의 간격 조절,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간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면부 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보다 더 넓게, 네, 큰 화면으로 해서 내비게이션 호환까지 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앞자리뿐만 아니라 뒷자리, 즉 전좌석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충분한 그런 5 시리즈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이 G바디 풀 체인지된 5 시리즈의 최종적인 스펙 그리고 금액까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풀 체인지된 G바디 5 시리즈 차량에 대해서 제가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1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성능 기록 부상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까지 영원히 차량입니다. 즉 BMW의 5 시리즈 520d M 스포츠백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정 팀장이 준비한 금액, 이제는 부담 없이 가성비 있게 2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2670만원. 네, 2670만원으로 이 풀 체인지된 520d 중 또 M 스포츠팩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셨으면 저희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 부담 없는 금액으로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